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오아시스와 아스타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종목들 지금 굉장히 적극적인 일본 내 분위기를 등에 업고 사업을 확장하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그러면 향후 이 차트의 모습을 보면서 바닥이 높아지는 이런 것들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에 떨어지는 종목들도 많지만 올라가는 종목들도 많죠. 그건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 단타를 할 수 있는 종목이 참 많이 보여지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자, 최근에 단타할 수 있도록 오늘의 코인 어떤 종목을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냐면, 자, 정확하게 2023년 12월 16일 토요일 저는 오전 10시 29분에 스트라티스 1720원까지 12% 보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스트라티스 제가 영상으로 꾸준하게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Mainnet migration 관련 이슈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액면 분할 관련된 이슈가 꾸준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종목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종목 무조건 관심 있게 보고 지켜볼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리고 제가 어떠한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이 스트라티스를 말씀을 드렸냐면은, 자, 수급 엄청나게 많이 들어왔죠. 위에 저항을 녹여내면서 올라갔던 겁니다. 그런 다음에 조정이 보여지고 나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보자고 소개를 드릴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었다? 하루라는 시간이 걸려가지고 쌍바닥을 만들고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현재 이 순간에도 1720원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아니더라도 몇 번이고 여기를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졌기 때문에 아, 걸어만 놨더라도 12% 수익 달성은 무리 없이 달성되었겠구나 라는 게 보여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1000만 원이면 이거 같은 경우에도 120만 원 정도 나왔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이 스트라티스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전에도 또 한 종목이 있었습니다. 자, 어떤 종목이었냐? 자, 12월 13일 수요일 오늘의 코인으로 IOST 15.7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요. 자, 이 종목 어디까지 올라갔죠? 지금은 조정을 보여줬다라고 하더라도 자, 정확하게 19원 이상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15.7원? 야, 이것도 걸어놨다면은 매도를 못한 게 이상했겠다라는 게 보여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끌고 가셨다면 와, 이만큼을 추가적으로 더 먹을 수도 있었겠죠. 그래서 이렇게 저는 여러분들께 단순하게 차트만 좋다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호재 좋고 그리고 내부의 수급 좋고 차트까지 괜찮은 종목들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다 보니까 높은 성공률로 오늘의 코인 마무리를 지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두 종목 하면은 누적 24%의 수익이 나오게 되었는데, 여러분 혼자 매매를 하시면서 이 정도 수익 못 냈다, 단타하는데 수익이 나오는 것 같은데 어느 순간 보니까는 본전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것 참고하면 도움 참 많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자면요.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오늘의 코인 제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종목이 완지 일단 한번 보세요. 그리고 취향에 맞는다 싶으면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고요. 대신에 이렇게 해서 도움이 되었다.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이 아스타 같은 경우에 최근에 업비트에 상장을 했고 추가로 한국에 본격적으로 사업을 확대하겠다. 이 CEO가 발표를 해버렸죠. 자, 그렇다면은 벌써 이 수개월 동안 여러 파트너를 만나가지고 적극적으로 협력을 논의한 데 이어서 현지 직원도 채용한 걸 생각을 하면은 적극적인 아스타의 행보를 빠른 시일 내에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한국 내 기업들이 아스타를 이용해서 해외에 이렇게 진출하는 이런 모습도 생각을 하면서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 내용만으로도 야, 한국에선 통하겠네 라는 부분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아시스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계속해서 일본 쪽 테마의 힘을 입어가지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었는데, 얘는 또 게임 특화거든요. 그런데 일본 내에서만 고여있는 게 아니라 유비소프트와 지금 다음 스텝 준비한다라는 내용을 이렇게 발표를 하면서 야, 이거 P2E 향후에 NFT부터 시작을 해서 다양한 부분으로 확장할 수 있기 때문에 기대감을 키워주고 있구나 라는 부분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업비트에서는 차트가 많이 없기 때문에 빗썸을 기준으로 아스타와 오아시스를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매집하는 모습들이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 수급 더해주겠다, 매집하겠다. 저는 이거는 이 바닥에서 추세가 꺾이지 않는다면 편안하게 보다 보면 한 번 더 올라가는 모습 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오아시스 역시 마찬가지다. 어제 이렇게 아스타 상장하면서 테마로 묶이면서 같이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었잖아요. 이번에 또 한번 오아시스가 먼저 끌어주든 아스타가 먼저 끌어주든 일본 테마가 괜찮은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물량 이렇게 모아서 급등 나올 가능성 높아 보인다. 우리 이것만 생각하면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가지고 지금 말씀드린 것들 위주로 여러분들 체크를 하시면서 한 번 더 올라가는 모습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제 아무래도 아, 내용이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한데 다른 거 굳이 볼 필요 없이 일본 내 분위기만 놓고 보더라도 결국에는 올라가는 모습 노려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집중해서 일본 내 커뮤니티 사이트 한번 보시며 대응하시라고 제가 준비를 했는데 이걸 어떻게 안내를 드릴 거냐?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오아시스 혹은 아스타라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 문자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전략을 제가 훨씬 더 디테일하게 정리해가지고 작성을 해놨는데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거 보내드린다고요? 일본 내 커뮤니티 사이트 꼭 봐야 되는 거, 그리고 구글 번역기 통해서 어떤 거 봐야 되는지 적어놨으니까 체크하시고요. 추가적으로 일본에서 현재 어떠한 정책을 취하고 있는지, 그리고 사우디에서 투자가 집행이 되었는데 이걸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수 있는지 일본 주식시장 기준으로 보는 방법, 이것도 참고를 해놨으니까는 여러분들 취향껏 이용해서 매매 퀄리티를 높여보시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까지 만들게 된다면 부탁드리고 싶은 한 가지, 저도 결국엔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내 종목 조금 길어진다. 지루하잖아요. 그래서 이때 단타라도 하시면서 이 지루함 없으시라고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의 코인, 여러분들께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어떠한 종목이 나가게 되었다. 2023년 12월 16일 토요일 오전 10시 29분에요. 스트라티스 1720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네, 기억하시겠지만 이 종목은 제가 예전부터 영상으로 한 번씩 다뤄드렸던 종목이죠. 왜? EVM 관련해가지고 migration이 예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10분의 1 액면 분할이 예고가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이죠. 호재가 하나도 아니고 두 개씩이나 있는 상황이라면 무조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관심 종목으로 놓고 보고 있다가 자, 어떻게 되었다? 정확하게 수급 들어오면서 거래량 뚫으면서 이전에 저항 라인을 녹여내는 모습 확인이 된 거 봤고요. 그런 다음에 조정이 나오고 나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 다음에는 쌍바닥을 그리면서 제 하루의 시간이 걸려가지고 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며 우리가 목표로 했던 1720원 못해도 세 번 정도는 이렇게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지금 이 순간에도 그 위에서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잖아요. 힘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잖아요. 이게 괜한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럼 지금 이 순간만 하더라도 혼자 하면서 12% 수익 못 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거 참고하시면은 도움 되게 많이 되겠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이것만 있을까요? 아닙니다. 그 전에도 어떠한 종목이 있었냐면 12월 13일 수요일 오후 9시 36분에 IOST 15.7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요.
지금은 조정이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IOST 얼마까지 올라갔다? 19원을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한마디로 15.7원 걸어놨으면 이거 체결 안 된 게 이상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최소가 12%였던 것이고 여러분들 성향에 따라서 추가적인 수익을 가지고 갈 수도 있었겠죠. 자, 그렇다라는 건 여러분, 야, 이거 수익이 안 나온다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저와 함께 오늘의 코인 하는 것만으로도 이전에 혼자 하는 것보다는 수월함 느끼면서 매매를 진행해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당장 저번 주 이렇게 두 종목 저랑 함께 하는 것만으로도 누적 24%가 나오게 되잖아요. 이게 결코 작은 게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도 아실 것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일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자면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오늘의 코인 제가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걸 따라서 매수를 해라 이게 아니고요. 일단 한번 살펴보세요. 그리고 나랑 성향에 맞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때부터 한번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이제 여기서 제가 부탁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무엇이냐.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